소금 안 넣어도 되나?
고마워, 세원아.
귀여워. 신기해. 같이 노는 거. 제대로 논 건 처음인 것 같아.
딱 저럴 때 놀이터 가서 한번 놀잖아요.
엄마, 안에 물고기 있어. 엄마, 밑에 물고기 있다. 우와, 이거
있어? 물고기 안녕.
몇 돈 내가 갖고 올까?
어, 괜찮아.
그러니까 어린이집에서 애들 친구들끼리 놀듯이 그렇게 노는 것 같은데.
안 먹는다는 뜻인 거? 안 먹는다고?
엄마 아니야.
졸린가?
안 하는 거야.
무섭대, 무섭대.
어, 뭐 먹지? 뭐지? 아이고.
자, 먹어. 괜찮아.
아빠 이거 드셨어요?
엄마.
아버님 여기 앉아.
응.
아빠 여기 앉아요, 앉아. 애기 무서운가 봐.
알았어, 이쪽으로 와. 괜찮아.
이 개월수에 남자 무서워하지 않나요?
그런 거 같아요. 남자 어른들 좀 무서워.
무서워.
어, 자, 자.
어.
아무도 없잖아. 지혜야, 이쪽에 아무도 없잖아.
세 개?
엄마는.
너무 캐 이제 걸어.
어. 아빠 주는 거야? 고맙습니다.
엄마. 엄마.
자기가
엄마. 아빠.
아빠 줬어?
아빠.
준대. 와, 고마워 그래. 와, 고마워.
엄마.
지안이 언니 갖다 줘, 지안이 언니. 지안이 언니.
저쪽 가 있어, 그냥.
응? 여기다 해봐. 여기다 발에 놓고 빵 해봐.
졸린 것 같은데? 아빠랑 저 방에다가 조금만
이거 뭐야?
잠자리.
잠자리? 달람 잠자리야?
보여줘.
아, 이거 큰엄마가 준 거 공으로. <laughs> 그거 잘해요.
아, 그런 거 되게 좋대요, 몸에. 되게 좋다고.
제 언니한테 공 줄래.
공 좀 줄래? 어.
지야 있어도 괜찮아.
던져봐.
엄마도 지안이도 지안이도.
지안이 던져줘, 채희야. 채희야.
잘 노네 이제.
<laughs> 응?
응? 안 울고 안 울고 잘 노네.
어디가?
이거
저쪽에 가볼까?
어, 꽃갈비. 그걸 우리가 다 가져가는 거 아니야?
지안이 조금 더
아, 그러네. 지안이 아니야.
누가 밥 먹어? 밥 엄마. 여기 밑에 저기요.
엄마 여기 있어. 엄마 이거 다 봤는데 뚜껑은?
여기 송아지인가?
지안이는 밥 좀 먹고 가자.
어디?
엄마는
뚜껑 없는데?
여기 밑에 가봐.
이거 안 다치나?
여기 뭐 여기야?
너무 많이 먹어?
여기 가봐.
어떤 거? 여기 뭐?
여기야.
엄마.